16장. 공자가 말하였다. 군자는 의에 밝고 소인은 이익에 밝다. 17장. 공자가 말하였다. 현명한 사람을 보거든 그와 나란히 될 것을 생각하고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보거든 속으로 자신을 살펴야 하리라. 18장. 공자가 말하였다. 부모를 섬김에 있어 간언하는 말은 조용히 공손하게 해야 하고 부모가 내 뜻을 따르지 않더라도 거듭 공경하고 거스르지 않도록 해야 하며 부모가 자신의 간언을 따르지 않아 힘들다 하여도 원망해서는 안 된다. 19장. 공자가 말하였다. 부모가 살아계시면 멀리 여행 가는 것을 삼가야 하고 여행을 가야 한다면 반드시 가는 곳을 알려야 한다. 20장. 공자가 말하였다. 돌아가신 뒤 3년 동안 아버지의 방식을 고친 게 없다면 효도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. 21장. 공자가 말하였다. 부모의 나이를 모를 수가 없다. 한편으로는 오래 사시는 것에 대해 기뻐서이고 한편으로는 쇠하시는 것에 대해 염려스러워서이다. 22장. 공자가 말하였다. 옛날 사람들이 말을 밖으로 잘 내지 않는 것은 몸이 그 말을 따라가지 못할까 부끄러워했기 때문이다. 23장. 공자가 말하였다. 검소하여 잘못된 자는 드물다.
24장. 공자가 말하였다. 군자는 말하는 데 있어서는 더듬거리면서도 행동하는 데 있어서는 민첩하다. 25장. 공자가 말하였다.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. 26장. 자유가 말하였다. 임금을 섬길 때 간언이 잦으면 모욕을 당하게 되고 친구를 사귈 때 충고가 잦으면 사이가 멀어지게 된다.